동원참치 85g 듬뿍 넣어 샐러드를 만듭니다. 라이트, 고추, 콘참치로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회용 수건을 활용하여 간편하게 만듭니다. 5위입니다. 동원참치 라이트 스탠다드 16캔 세트. 놀라운 할인, 신선하고 맛있는 참치를 저렴하게 즐기세요. 41% 할인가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 4위입니다. 동원참치 라이트 스탠다드 85g 8개 입. 신선하고 맛있는 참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7% 할인 혜택으로 든든한 식단을 부담없이 즐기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동원 참치 살코기 라이트 스탠다드와 매콤한 고추 참치 총 15캔을 26,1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구성으로 맛있는 참치 요리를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동원 참치 지금 25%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살코기 참치와 매콤한 고추 참치, 넉넉한 구성으로 샐러드, 디저트, 홈파티까지 완벽하게 간편하고 맛있는 참치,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고소한 풍미 가득한 동원 참치 콘참치 20캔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9% 할인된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